<laughs> 일명 요즘들은요, 우리가 반려동물, 반려식물이 있듯이 성인용품을요, 반려기구라고까지 표현한다고 하는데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옥이네TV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한참 추석 명절 분위기가 무르익어 가고 계시는지요? 네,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명절에 고향을 덜 가면 좋겠다라는 보도가 연일 이어짐으로 인해서요, 많은 여성들이 코로나 때문이 아니고요, 코로나 덕분에 고향을 가지 않아서 좋다, 편하다라는 그런 며느리들의 목소리가 여기저기서 들리곤 합니다. 예, 실제로 몇 년 전에 많은 며느리들이요, 아니 많은은 아니겠지만 소수의 며느리들이 손이 다치지도 않았는데 손에 가짜로 기부스를 하고 손을 다쳐서 못 가요 어머니, 네, 이렇게 하는 며느리들이 늘었다라고 하는 뉴스 보도도 있었습니다. 이런 만큼 우리가 명절에는 며느리들, 여성들에게 아주 큰 그 명절 증후군 스트레스로 받아들여진다고 하는 건데요. 실제로 시댁을 오고 가는 며느리들, 혹은요 처갓집을 가야 되는 사위 입장, 혹은 자녀들이 다 성장한 우리 그 중장년의 부부들에게는 자녀들에 관한 일로 인해서 명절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그런가요? 그 어떤 그 직장 포털 사이트 조사에 의하면은요, 결혼한 성인 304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명절 이후에 62%나 되는 사람들이 부부싸움이 더 많이 늘어났다라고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실제로 그 이혼율도요, 명절이 지나고 나면 껑충 이혼율이 뛴다고 하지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부부지간의 금실과 잠자리의 사랑을 어떻게 하면 명절 이후에도 변함없이 돈독하고 다정하게 유지할 수 있을까라는 말씀을 여러분들께 오늘 드려보려고 합니다. <laughs> 네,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하나하나 말씀드리기 전에요, 먼저 옥이네TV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광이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명절이 지나고 나면은요, 고생한 아내들에게 위로의 말을 좀 전해주자라는 말씀을 먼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는요, 명절이 다가오면 왜 그렇게 손꼽아 기다리게 되고요, 명절이 너무너무 기다려졌던 그런 한때가 있었잖아요. 그런데 남녀를 불문하고 나이가 먹어가면서 명절이 참 귀찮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꽤나 많습니다. 그만큼 여러 가지 챙겨야 돼야 할 것들이 있다라는 말씀일 텐데요. 그러다 보니 명절이 다가오는 게 귀찮아지겠지요.
그런데 하물며 우리 여성들이 명절이 다가오면 그 많은 일들이 다 대부분의 여성들의 몫이잖아요. 그렇다 보니 우리 여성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명절이 힘들어지고요. 오죽하면 명절 증후군으로까지 남겨지는 일일 텐데요. 이렇게 일이 힘들고 스트레스가 많이 쌓인 여성들에게 명절 연휴가 끝날 때쯤 됐을 때 우리 남성분들 마음에 요동치면서 한 번쯤 뭔가 해소하시고 싶은 마음이 들어서 부인 곁에 가서 툭툭 치면서 이봐 우리 한번 할까라는 말씀을 나누기도 하시잖아요. 근데 이럴 때 부인들이 냉큼 그려 한번 해봐 하시는 부인들이 몇몇이나 되실까요? 여러분들, 우리 남성분들에게 제가 제안 한번 해봅니다. 부인들에게 다가가서 한번 하자고 하시기 전에 부인들께 먼저 고생했어, 고마워, 정말 당신 때문에 우리 집안 명절 분위기가 이렇게 좋아졌네 라고 다독여 드리라고 먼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지 않고요, 대뜸 그런 말 이런 방구 한마디 없이 여자니까 당연히 명절이면 일을 해야지 하는 마음으로 갖고 계시는 분들 안 계시겠지요? 여성들은요, 여성들의 그 잠자리의 사랑은요, 무엇보다도 몸으로 오는 게 아니고요, 마음과 뇌에서 먼저 온다라는 거 제가 자주 말씀드리잖아요. 그런데 부인이 그 힘든 거에 대한 고마움이나 노고에 대한 표현 한마디 없이 툭툭 치면서 하자라고만 하신다 그러면 부인들은 마음이 열리지 않았기 때문에요, 절대로 성욕이 올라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당부 말씀드립니다. 명절이 지난 다음에는요, 부인께 먼저 감사의 표현을 꼭 하십사라는 말씀을 제가 대한민국 여성들을 대표해서 대신 말씀드려 봅니다. <laughs> 네, 다음은 두 번째로 넘어갑니다. 명절이 지나고 난 후에 여러분들 남성분들이요, 우리 여성분들에게 깜짝 선물을 한번 해드려 보십시오 라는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어떤 선물이냐 하면은요, 물론 꽃다발이라도 하나 사다 드리고 조금 더 여유가 있는 분들은요, 아주 자그마한 반지라도 하나 끼워드리면서 고마워 라는 말씀을 드리면 좋겠지만, 그것보다 저는 오늘 이런 제안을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성인용품 <laughs> 일명 요즘들은요, 우리가 반려동물, 반려식물이 있듯이 성인용품을요, 반려기구라고까지 표현한다고 하는데요. 어떤 성인 포털 사이트에 관계되는 사람 말에 의하면은요, 명절이 지나고 나면 그 성인용품 판매가 소폭으로 늘어난다고 하더라고요. 이유인 즉슨 부인들의 그 힘든 노고를 성인용품을 사서 밤에 깜짝, 더 아름다운 밤을 맞이하기 위해서 그 성인용품을 사는 남성들이 조금 더 늘어난다고 하는 말을 어디선가 제가 본 기억이 나요. 근데 그거를 보면서 와, 이것도 일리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명절 때 온 가족을 위해서 희생했던 부인을 위해서 반려기구 한번 준비해 보시는 것도 센스 있는 남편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네, 이 반려기구 이걸로 깜짝 아름다운 밤을 맞이해 주시면서요. 아, 당신 너무 고생하고 고마운데 내가 명절에 고생한 당신을 위해서 한 달 동안 우리 집 화장실 청소는 내가 할게 라고 덧붙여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센스 있는 남성분들, 더욱 사랑받을 수 있는 남성이 아닐까 하는 생각 해봅니다. <laughs> 다음 세 번째로 넘어가겠습니다. 명절 당일이나 명절 전날 같은 때 잠자리 요구하지 마세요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간혹 조금 센스가 빠른 남성분들, 아유 우리 부인이 저렇게 고생하고 힘든데 내가 멋진 잠자리를 추석 전날 밤에 만들어줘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요. 오늘 내가 좋은 잠자리, 멋진 잠자리 해줄게. 응? 당신 고생했어 라는 그런 남성분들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이럴 때 센스를 발휘하시느냐고 잠자리를 멋지게 해드릴 생각하지 마시고요. 차라리 고생한 부인을 위해서 아, 고생했어 하면서요, 그 어디 약국이라도 가셔갖고 피로회복제를 하나 사서 드리면서 전신 마사지를 한번 막 해드리는 게 훨씬 더 부인을 위한 멋진 센스 있는 남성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명절은 모두가 다 행복하고 가족의 유대관계를 돈독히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뭐 조상을 위한 그 인사, 조상에 대한 예의도 지켜야 되는 것이겠지만요. 그런데 무엇보다도 우리가 함께 행복한 시간을 만들어야 되는 게 명절일 거란 생각이 드는데요. 부인 혼자에게만 모든 것을 다 맡기기보단 우리가 온 가족이 함께 치러내고 함께 음식 장만도 하는 그런 명절이 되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오늘 영상 만들어 봤습니다. 네, 오늘 옥이네TV 끝까지 함께 해주신 옥이네TV 가족 여러분, 행복한 명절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